안녕하십니까? 핫스팟 연예입니다. 오는 이십육 일 미스터트롯 육 화에서는 박서진 대 안성훈의 데스매치가 열립니다. 박서진은 명실상부 강력한 일 위 후보입니다. 그는 인기투표에서 압도적인 일 위를 하고 있으며 장구 없이 노래를 부르기 시작한 이후 나날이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 그에 맞서는 안성훈도 만만치 않습니다. 그는 이천십일 년 전국노래자랑에서 처음 모습을 보였는데요. 강원도 원주에서 진행한 전국노래자랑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한 이후 이천십이 년에 데뷔를 해서 아침마당, 트로트 엑스 등에 출연하며 탄탄하게 실력을 쌓은 가수입니다. 또한 미스터트롯 시즌 일에서 준결승 톱 십사 직전에 아쉽게 탈락한 실력자인데요. 당시 예선에서 울엄마를 불러 올하트를 받았고 본선 이 차에서는 이찬원에게 아쉽게 패했지만 본선 삼 차까지 진출했었습니다. 또한 미스터트롯이 시즌 이에 와서는 시즌 일에서 같이 출연했던 노지훈, 손빈아, 이도진과 함께 현역의 이 팀에 속했었는데요. 다른 세 명은 탈락했지만 안성훈은 살아남았고 이 주차에서는 응원투표 삼 위를 기록할 정도로 뛰어남을 선보였습니다. 이렇듯 만만치 않는 실력자와 맞붙게 된 박서진. 그는 이번 대결에서 오승근의 떠나는 님아를 부르게 됐는데요. 예고편에서 보여지는 절절한 노래 장면을 보니 벌써부터 가슴이 아려오는 듯 하네요. 오는 이십육 일에 박서진과 안성훈의 멋진 대결을 기대하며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항상 빠르고 정확한 뉴스를 전해드리는 핫스팟 연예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